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리굴젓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굴, 고춧가루, 마늘, 생강청, 설탕, 멸치액젓, 통깨, 찹쌀가루, 그 다음에 천일염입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핸드폰에 보시면 제 영상에 이렇게 역삼각형이고 삼각형이 있어요. 그러면 삼각형을 딱 정확히 당기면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지금 육수 만드는 건데 레시피가 더 이렇게 쭉 밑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더 내려. 레시피는 여기 있죠.
이걸 참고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삼각형인데 역삼각형을 하면 동영상이 뜨고요. 이렇게 내리셔가 올리셔갖고 여기를 딱 삼각형으로 정삼각형으로 하면 해갖고 이렇게 화면을 위로 올리시면 밑에 이렇게 레시피가 있죠. 이렇게 양파, 무, 늙은 호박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참고로 하세요. 아셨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굴을 씻어야 되고요. 찹쌀풀, 찹쌀풀을 쓸어 갈 거예요. 그래서 다 함께 찹쌀풀하고 굴을 씻으러 가시죠. 따라오세요. 자, 굴, 굴을 이렇게 놓고요. 소금을 요 정도로, 요러면 한 백 그램, 백이십 그램 이 정도 될 거예요.
음.
그냥 소금이 약간 보이게끔 해서 얘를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볼같이 만들어서 살살살살 이렇게 굴 적인 색깔이 나오죠? 네. 이렇게 살살살살 좀 닦아줘요. 문질러 주다가 너무 많이 할 건 아니고 잠시만. 그래갖고 물을
너무 많이 하면 굴향이 날라가죠.
다 날라가요, 굴향이. 그리고 조금 물을 받아서 물을 충분히 받으셔서 하나하나 건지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 번 굴 씻는 영상을 찍었는데 아마들 잘 하실 거예요. 지금 음, 시커먼 물 나, 나오죠? 그래도 이 굴은 되게 깨끗한 거예요. 어떤 굴은 굉장히 검은 물이 나오는 게 있어요.
찬물로.
당연히 찬물로 해야죠. <laughs> 제가 얘기했잖아요. 처음에 결혼해서 시어머님이 굴 닦으라 그래서 제가 뜨거운 물로 닦았다고. 그래서 제가 뜨거운 물 닦아놓으니까 어머님이 굴을 뜨거운 물에 닦아니 해서 내 손이 시려서요. <laughs> 그렇게 얘기해갖고 다들 놀라셨는데 혼은 안 났어요.
두 번.
그런 며느리가 요리 영상을 찍는다고.
그렇죠. 어머님한테 배워갖고. 네, 다. 저희 시댁이 서해안이라서 제가 굴 씻는 거를, 어, 시집와서 처음 배웠어요. 저는 자라기는 강원도에서 자랐는데 시댁은 이제 경기도다 보니까 서해안 쪽이라서 이렇게 굴 씻는 거 닦아갖고 배우고 굴국도 배우고 어리굴젓 하는 것도 배우고 다 배웠어요. 이렇게 보면은 그렇죠.
아, 서해안 뷰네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요. 굴은 옛날 토종굴은 굉장히 작은데 요새는 이게 이제 양식굴인데요. 여기가 이렇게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요 선이 이렇게 까만 게 신선한 굴, 굴이, 굴이에요. 그래서 요런 거를 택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이제 어리굴젓 하는 거는 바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살짝 소금을 절거서 음, 한 삼 일 정도 숙성시켜서 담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한 세 시간 정도 소금을 살짝 뿌렸다가 물기를 살짝 빼갖고 그냥 바로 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 데다가 소금을 다 이 정도 같으면 한 백 그램 정도 될 거예요.
한 주먹.
요렇게, 예, 약한 한 주먹.
네, 네.
이거 씻지 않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 해놓으면 여기서 검은 또 진액물이 나와요.
한번 절구는 거는.
그래서 그렇죠. 절구는 의미예요.
아, 이것도 젓갈이니까.
그렇죠. 절구는 거. 그 원래는 이제 그렇게 해서 삼 일 정도 하는 경우도 있고 바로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저는 간단하게 시간 없으니까 다들 편하고 쉽게 그렇게 하-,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세 시간만 잠시 두면요. 벌써 제가 닦았지만 여기 뭐예요? 물이 나오죠.
음, 보여요.
이렇게 예, 이 물. 이거를 좀 빼갖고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에 돼 있는 동안에 밑에다 두고요. 이제 찹쌀풀을 쓸 거예요. 자, 자, 찹쌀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뭐 풀을 쓰는 건 여러 과정이 있지만 그냥 편한 걸로 해요, 항상. 그래서 이 찹쌀풀은 약간 대죽하게 써야 돼요. 묽게 아니고. 음, 왜냐하면 그 굴 자체에도 약간 밍글밍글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너무 묽으면 고춧가루하고 잘 옷이 안 입혀지기 때문에 이 찹쌀풀은 좀 대달하게, 대달하게 그렇게 쓸 거예요.
음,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이거 금방 끓죠? 이렇게.
음.
근데 요 물량하고 찹쌀가루 양도 아까 제가 설명했던 그 삼각형, 딱 정사각형 누르면 밑에 다 나와 있어요. 그 요술 보따리니까 자세히 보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좀 대달하게, 좀 대달하지요?
네, 배달하여.
네, 이렇게 대, 대달해요.
<laughs>
대달해요. <laughs> 이렇게 대죽하게 이렇게 써서 얘를 완전히 식혀서, 어, 버무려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식혀서 좀 놔두겠습니다. 자, 불 끄고.
자, 풀을 써갖고 왔고요. 풀이 이렇게 되죽해요. 어, 얼마나 되죽하냐면 이렇게 저번 날 쓴 그 제가 쓴 무말랭이 할 때는 줄줄 흘렀는데 이거 약간 뚝뚝 끊어지면서 되죽하죠.
음.
어, 이렇게.
음.
그리고 굴을 씻어서 이렇게 받쳐놨더니만 세 시간 정도 이렇게 물이 나요. 깨끗하게 씻었는데도.
왜요?
아, 소금으로 하니까 이제 이게 굴에서 갖고 있던 수분을 다시 또 토해내는 거지요.
아.
그러면서 굴이 알이 더 탱글탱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씻지 않고 바로 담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아까 그래서 이거 씻어, 씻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소금을 살살살 뿌리는데, 그때 소금을 씻어 건져 갖고 소금을 한 이백 그램 정도 살살살살 뿌릴 거예요.
네.
그래 뿌려, 뿌린 거 있잖아요.
음.
뿌려 갖고 요렇게 받쳐두면 이렇게 이런 물이 나와요.
네네.
그럼 굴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나 간이 짭조름한가?
저도 한 입만 주세요.
음, 속간 없이 딱 맞아요.
음.
좋죠? 음, 이래야 돼요.
음. <laughs>
여기서 간을 해갖고 좀 털어볼게요.
네. 어, 맛있다.
이렇게.
근데 굴이 되게 다네요.
엄청 달죠? 지금 제일 맛있을 때.
네.
지금 십이월 요때 제일 맛있어요. 십일월, 십이월 요때. 그 지금 굴값이 치솟아요.
어.
굴값이 고깃값만큼 비싸다 그러나 봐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찹쌀풀을, 네, 식은, 당연히 식은 거, 식은 걸로 해야죠.
식은 찹쌀풀. 죄송합니다.
이거 펄펄 끓는 거 넣으면 내가 굴 뜨거운 물에 씻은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 같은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자, 이렇게 넣으시고, 지금서부터는 얘는 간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굳이 더 많은 간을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수북히 이렇게 한 수저.
상생?
생강, 마늘.
네.
생강은 음, 마늘의 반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아.
반. 그 다음에 설탕은 짠맛을 살짝 죽여주게끔 조금만, 이게 굴 달죠?
음.
한 숟갈만.
네.
그리고 멸치액젓은 굴에 풍미를 줘요. 바다 냄새를 더욱 자극하게 하는 거예요.
음.
끝을. 그래서 그것도 살짝 짜니까 많이 넣으면 안 되지. 아까 간이 돼 있었잖아요.
네. 향기만.
향기만 나게끔 이렇게 해갖고 고춧가루 넣어서 이제 버무리면 끝! 어리굴젓 끝! 근데 이거 그 반찬 가게 사 먹으면 되게 비싸요.
어, 너무 비싸요.
<laughs> 너무 비싸요.
요만한 한 팩에 구천 원 이렇게 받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저는 남해에서 이거 택배로 시키니까 키로당 만 천 원에 샀어요. 만 천 원에. 근데 일 킬로그램 칠백이니까 계산해봐요. 얼마나 되나.
일 킬로그램에 만 천 원인데 칠 킬로그램 사셨다고요?
만 천 원에 샀어요. 일, 일 킬로그램 칠백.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 칠백이에요, 지금.
일 킬로그램 칠백. 아, 그러면은 네.
엄청 싸지요? 그러면 이만, 음, 계산 나왔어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만 팔천 원치가 이렇게 많아요. 정말로 많죠?
이 들어가는 양은 아까 말씀하셨던 거기에 그 레시피가 적혀 있는 거죠?
네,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음. 또 구독자분들이 어, 이거 왜 계량 안 해주시지?
어.
이러실까 봐 <laughs> 걱정돼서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아, 그러세요? 음. 자, 지금은 얘가요, 이렇게 약간 멍울이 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요, 고춧가루가.
네. 네.
근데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도 수분이 나오거든요, 몸에서.
음.
그래서 조금 있으면 좀 퍼지면서 곱고 이쁘게 나와요.
아, 고춧가루가 퍼진다.
그리고 고춧가루는, 어, 어리굴젓은 많이 넣어야 돼요.
예.
많이, 네, 많이 넣어야 돼요.
고춧가루를요?
이러면, 이러면 거의 한 이백 그램 정도 되겠네요.
이거 담아서 바로 먹어도 돼요?
바로 먹어도 돼요. 근데 담아서 바로 먹는 것보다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냉장고에서 삭혔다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음. 입에서 딱 침이 괴이면서 목구멍에서 잡아 당겨요. 그냥 이거를. 그 정도로 맛있어요. 저는 굴 안 먹었었거든요, 옛날에는.
네.
근데 지금은 정말 맛있어요.
음.
싹 비벼갖고 먹어봐봐요. 따뜻한 밥 딱 꺼내갖고. 정말 죽여줘요.
저는 여기 올리고당이나 물엿 넣는 분들도 있던데, 예.
아, 윤이 나라고 넣는 분도 계시는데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안 넣어도 상관없지 않아요?
지금 굴이 엄청 달아요. 그런데 이제 윤이 나라고 넣으신데 요게 숙성이 되면 물이 자저좀하게 나와요.
아, 굴이, 음, 아, 근데 윤이 자동으로 난다.
그렇죠. 어, 이게 딱 해놓으면 물이 지금도 벌써 살짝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나오잖아요. 이게 이렇게.
네네.
그러면 저절로 저절로 이렇게 자족족하게 촉촉하게 이쁘게 물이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넣고 싶으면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안 넣는 걸로, 음, 그렇게들 아세요.
음,
자, 그리고 여기다가 통깨 이렇게 듬뿍. 자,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먹어봐.
음,
엄마도 하나. 음,
음.
맛있는데요.
네.
조금 싱거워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액젓을, 어, 한 스푼만 더 넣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이걸로 해도 되나?
아, 예.
안 되죠? 다시
아, 엄마 느낌 잘 아시니까.
조금만. 네, 요거 한 숟갈 될 거예요. 두 숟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이렇게. 아, 자, 보세요.
더 윤이 나고 좋죠?
네.
액젓이 조금 들어가니까. 음. 매워요? 뭐가?
아, 너무 맛있어요. 하나, 하나만 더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어, 그래도 되나?
일주일 못 기다릴 것 같은데.
자, 먹어봐요.
음, 액젓을 더 넣은 이유를 알겠어요.
어때요? 그쵸?
네.
음. 그러면 그렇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담는 용기는 그 넓적한 거보다 깊은 것에서 담으셔야 해요. 깊은 그릇,
냉, 냉.
병같이 생긴 거.
음.
그런 데다 담으셔야 돼요.
여기다가 근데 고추나 막 그 파 같은 거 넣으시는,
음. 그렇게 담는 또 어리굴젓이 또 따로 있어요.
아,
무도 조그맣게 썰어 놓고 다음에는 기회가 되면, 아, 그래요?
음, 막 배도 넣고 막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 배는 모르겠고 우리는 무를 조그맣게 썰어서 되게 넣, 넣고 담는 그런 또 굴젓이 있어요.
음, 그럼 다음에, 네,
음, 그건 다음에. 오늘은 처음이니까 이렇게 하고 다음에 해보도록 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잘 나왔어요.
네,
예쁘게. 통깨를 위에다가 사진 찍을 거니까 솔솔솔 좀 뿌려볼까요?
네.
이렇게
너무 예뻐요. 맛있겠다. <laughs>
어리굴젓을 다 완성하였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보세요. 이철에만 먹을 수 있는 정말 맛있는 음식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아주 아주 쉬워요. 많이들 만들어서 맛있게 잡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